영양제 하나쯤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죠. 사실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규칙적인 생활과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약사인 저도 쉽지 않습니다. 아침은 급하게 넘기게 되고, 점심은 대충 때우고, 저녁은 배고파서 한 번에 몰아먹고, 운동도 해야지 하면서 일주일에 두세 번도 버거운 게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부족한 걸 영양제로라도 채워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양제 종류는 너무 많고 광고는 더 자극적이다 보니 정작 필요한 기본 영양제는 빼먹고 효과가 애매한 제품을 선택해서 한 달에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쓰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월 삼만 원으로 지금 내 몸에 진짜 필요한 필수 영양제 세팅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돈은 절반 이하로 줄이고 효과는 훨씬 더 크게 가져가는 방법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약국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영양제를 네다섯 개씩 드시는데도 효과를 전혀 못 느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마지막에는 이렇게 결론 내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 영양제는 역시 효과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근데 그게 아닙니다. 영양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영양제를 선택하는 기준이 잘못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가장 흔한 실수가 이거입니다. 내가 느끼는 증상과 영양제 박스에 쓰인 문구를 바로 연결해서 선택하는 패턴입니다. 예를 들어 눈 건강은 루테인, 육체 피로는 홍삼, 면역력 문제는 프로폴리스, 관절통은 엠에스엠, 이렇게 말 그대로 효능 문구와 내 증상을 일 대 일로 매칭해서 영양제를 선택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 방식이 갖는 문제는 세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기본 결핍을 완전하게 무시하게 됩니다. 피로가 온 이유가 홍삼 부족 때문이 아니라 비타민D 부족, 마그네슘 부족, 비타민 B군 소모, 단백질 부족, 수면의 질 문제, 이런 기본 결핍들이 겹쳐서 나타나는 신호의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마찬가지로 면역력 저하도 똑같습니다. 비타민D 부족, 과한 스트레스나 카페인으로 인한 B군의 소모, 단백질 부족, 수면의 질 저하, 이런 것들이 겹쳐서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면역력 결핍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이 부실한 상태에서 프로폴리스나 홍삼, 비타민C 같은 면역 강조 제품을 추가해봐야 당연히 효과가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문제는 특수 영양제가 아니라 기본 결핍을 먼저 채우지 않는 방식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는 가격은 비싼데 성분 함량은 낮은 광고형 영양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광고형 영양제 제품들은 광고만 봤을 때는 효과 좋은 성분이 이삼십 가지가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확인해보면 대부분 미세 용량이라서 체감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효과가 없네, 다른 제품 추가하게 되고 또 효과가 없음, 영양제가 세네 개씩 겹치면서 종류만 늘어나게 됩니다. 세 번째 문제는 성분 중복으로 오히려 부작용 위험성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여러 영양제를 무작정 겹쳐서 복용하다 보면 같은 성분이 중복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데요. 특히 지용성 비타민 에이, 디, 이, 케이는 몸에서 배출되지 않고 축적되기 때문에 성분이 겹치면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고 고칼슘 혈증, 출혈 경향 같은 중대한 부작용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기본은 해결되지 않고 효과 없는 성분이 계속 쌓이면서 돈만 쓰고 몸은 더 피곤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양제를 제대로 시작하려면 출발점은 딱 하나입니다. 내 몸에서 어떤 기본 영양소가 부족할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영양제를 먹고 기대하는 모든 효과, 뭐 피로회복, 면역력 증진, 혈관 중성지방 관리, 피부, 손발톱, 머리카락까지 전부 기본 영양소가 충분해야 나타나는 변화들입니다. 그럼 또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요즘처럼 먹을 게 넘쳐나는 시대에 왜 결핍이 생길까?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현대의 식단은 칼로리는 과잉인데 영양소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라면이나 빵, 배달음식, 가공식품처럼 배는 부르게 하지만 영양소는 거의 없는 식사가 많고, 여기에 스트레스, 야근, 커피, 술까지 더해지면 필수 영양제는 더 빨리 소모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엔 잘 먹고 사는데 왜 피곤하지 하는데, 이유는 몸속 필수 영양제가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네 가지는 실제 국내 통계에서 한국인들이 결핍 확률이 매우 높은 영양소입니다. 오메가삼는 혈관, 뇌, 눈, 세포막을 만드는 필수 지방산인데요. 국민건강영양조사 기준으로 음식을 통한 한국인의 평균 오메가삼 섭취량이 하루 이백칠십 밀리그램 정도입니다. 문제는 심혈관, 중성지방, 염증 개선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최소 기준이 하루 오백 밀리그램 이상이라는 점입니다. 즉 평균적으로 우리나라 사람은 오메가삼가 권장량의 절반 정도만 섭취하고 있는 셈입니다. 특히 생선을 주 이 회 이상 챙겨 먹지 않는다면 오메가삼 부족 가능성은 거의 기본값이라고 보면 됩니다. 마그네슘은 신경 안전, 근육 이완, 수면, 에너지 대사의 필수인데요. 여러 국내 연구를 보면 한국 성인의 오십팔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권장량에 미달합니다. 특히 커피나 탄산음료를 자주 마시거나 스트레스를 남보다 많이 받는다면 마그네슘이 더 빨리 소모돼서 결핍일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커피와 탄산음료를 하루 두 잔 이상 드시거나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 가공식품을 자주 섭취한다면 마그네슘의 결핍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과 식사를 통해서 만들어지는데 한국인들은 실내 생활의 비율이 워낙 높아서 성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비타민 D 결핍 상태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야채나 과일 섭취가 적은 식단이라면 비타민 A, C, E 같은 항산화 비타민도 함께 결핍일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결국 두세 가지 이상 비타민이 동시에 부족해지는 패턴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생야채나 과일을 거의 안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D와 항산화 비타민 A, C, E가 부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은 근육과 면역세포, 효소, 호르몬까지 거의 모든 조직의 재료로 사용됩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은 약 절반 이상이 권장량에 미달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젊은 층에서도 단백질 부족이 흔합니다. 다이어트나 또는 건강한 식습관이 잡혀져 있지 않거나 운동량이 많은 경우에서 체력 저하, 면역력 감소, 무기력 같은 단백질 부족 신호가 자주 나타납니다. 식사를 자주 거르거나 고기, 생선 섭취가 부족하거나 빵, 라면, 과자 위주의 식습관, 러닝이나 헬스같이 평소 운동량이 많은 경우는 단백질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결핍 확률이 높은 기본 영양소 네 가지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생활 패턴 때문에 소모가 빨리 되는 영양소가 한 가지 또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B군은 결핍률이 높아서 문제라기보다는 카페인, 스트레스, 야근, 음주 때문에 가장 먼저 소모가 되는 영양소입니다. 체내 비타민 B군이 빠르게 소모되면 느껴지는 증상이 피로감, 집중력 저하, 멍한 느낌, 신경 예민, 수면질 저하 같은 증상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정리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결핍 사 대 영양소, 오메가삼, 마그네슘, 비타민, 단백질에 더해서 소모가 빠른 비타민 B군까지 이 두 축이 영양제 선택의 핵심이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영양소를 기준으로 잡고 내 생활 패턴에 따라 핵심 영양제 두세 가지를 선택하면 월 삼만 원으로도 충분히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그럼 나한테 필요한 영양제가 어떤 건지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을 겁니다. 이제부터는 실제 제품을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하는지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비타민을 보실 때는 이런 기준을 추천드립니다. 비타민 A, D, E, C, B군이 높은 함량으로 포함되어 있는가. 특히 B군은 함량이 높고 활성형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 D의 경우는 유지 용량으로 이천 아이유 정도를 꾸준히 복용하시는 게 좋고요. 이런 기준으로 고르면 비타민이 효율적인 기본 세팅으로 훨씬 좋아집니다. 예를 들면 국내 제품 중에서는 투엑스비 트리플, 벤포벨 S, 해외 제품 중에서는 솔가 비컴플렉스 백, 이 제품들이 기본 비타민을 채우는 용도로 좋은 선택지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오메가쓰리는 제품마다 품질 차이가 정말 크고 장기 복용할수록 그 차이가 건강에 직접 영향을 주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한 캡슐 기준 이피에이 플러스 디에이치에이 합계가 구백 밀리그램 이상인지, 전체 오일 대비 이피에이 플러스 디에이치에이 비율, 즉 순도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지, 원료사가 어딘지, 또 산패를 막기 위해서 피티피 개별 포장인지, 이 기준을 통과한 제품이라면 장기 복용용으로 어느 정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예시로는 헤라클레스 엑스퍼트 오메가쓰리, 담백하루 초임계 알티지 오메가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쓰리는 기름이라서 영양제 중에서도 실제 품질 차이가 꽤 큰 영양제입니다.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오메가쓰리 제대로 고르는 방법 영상도 함께 참고하시면 훨씬 더 좋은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그네슘은 정말 제품 종류가 많다 보니 어떤 걸 골라야 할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그런데 기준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딱 두 가지 보면 되는데요. 첫 번째, 흡수가 잘 되는 유기산 형태인지. 마그네슘은 그 성분의 형태에 따라서 흡수율이 크게 달라지는데 glycinate, malate 이런 유기산 형태가 흡수도 좋고 속도 편안합니다. 두 번째로 마그네슘 용량이 삼백 밀리그램 이상이 좋습니다. 성인 기준 삼백에서 삼백오십 밀리그램 정도의 용량을 추천하고요. 제품 예시로는 약국 제품인 아워팜 마그네슘 삼백오십, 인터넷 제품인 마그네슘 malate 같은 제품들이 성분 구성도 깔끔하고 흡수가 잘 되는 형태라서 비교적 무난한 편입니다. 단백질 보충제를 고를 때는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소화가 잘 되는 형태인지. 대부분의 분들은 더블유피아이나 더블유피씨 형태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첨가물과 당이 과하지 않은지. 특히 당뇨가 있으시거나 다이어트 중이라면 가당 제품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세 번째, 맛과 질감이 본인에게 맞는지. 단백질 보충제는 매일 먹어야 하니 내 입맛에 맞는지가 의외로 중요합니다. 제품 예시로는 옵티멈 뉴트리션, 마이프로틴 이런 브랜드들이 성분과 맛, 소화 면에서 무난합니다. 이제 실제 케이스를 보면서 어떻게 이 기본 영양제를 조합하면 좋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제일 많은 분들이 겪는 카페인, 야근, 술, 스트레스 루틴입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비타민 B군과 마그네슘 같은 에너지 신경계 영양소가 빠르게 소모되고, 여기에 술과 스트레스, 야식은 혈관과 중성지방에 부담을 줘서 기본 영양제 중에서 오메가쓰리를 보충해주면 좋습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높아지면서 몸에서 염증 반응과 혈관 긴장도가 함께 올라가는데 오메가쓰리는 이 부분을 잡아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은 기본 영양제 성분 중에서 비타민 B군과 마그네슘, 오메가쓰리 이 조합이 가장 기본이 됩니다. 비타민 B군 월 만 원, 마그네슘 오천 원, 오메가쓰리 이만 원, 한 달에 총 삼만 오천 원 정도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패턴은 식사 자체가 불규칙한 분들인데요. 이런 영양 결핍의 패턴은 비타민 D, 항산화 비타민, 단백질, 마그네슘의 결핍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기본 영양제 중에서 비타민, 오메가쓰리, 단백질 보완 이 조합이 가장 효율적이고 더 나아가 필요하다면 저녁에 마그네슘을 추가해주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오늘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고가의 특수 영양제보다 내 몸의 기본 결핍을 먼저 채우는 게 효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기본 영양소 중에서도 특히 오메가쓰리는 제품 간의 품질 차이가 정말 크기 때문에 꼭 기준을 알고 고르셔야 합니다. 제가 실제 네 개 제품을 비교한 영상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설명란 링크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